년 정유년 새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섬기시는 가정 위에 하나님 크신 은총과 복주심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제일 좋아하는 글자가 뭐냐 물으면 보통 복복자다 그렇게 대답을 한다 그러죠. 중국 사람들은 기쁠 희자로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복을 좋아하기 때문에 복복자가 제일 좋은 글자다 이렇게 대답한대요. 왜 그랬을까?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복을 지지리도 못 받아서 그렇다 그렇게 대답하던데요. 예, 그래서 복 받기 위해서 막 그냥 어디든지 막 복자 써놨어요. 요즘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복을 많이 좀 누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만 해도 그냥 뭐 밥그릇, 국그릇, 숟갈, 심지어는 그 작은 젓가락, 또 뭐 옷, 이불, 베개 뭐 다 복복자 이렇게 써놓고, 이름 질 때도 뭐 복순이, 복돌이, 복남이, 복녀, 일남, 일복이, 이복이, 삼복이, 사실 복자만 들어가 이제 복 받는다 생각해서 열심히 복을 써놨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 민족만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여기 뭐 모든 열방 모든 민족들이 복 좋아해요. Blessing, happiness. 우리 서양 문화 관점에서 보면 아마 복의 챔피언이라고 하는 철학자는 아리스토텔레스 거예요. 플라토의 제자죠. 플라토의 제자였지만 전혀 다른 방향의 철학을 시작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그 복에 대해서 한 말 가운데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어요. Happiness is a summum bonum. Summum, summum 최고, bonum good. 윤리랑 행복이랑 딱 하나 붙여놓은 거예요. 세상에 있는 가장 귀한 선, 최고의 선은 행복이다. 이렇게 새로운 어떤 유의 철학을 시작해서 그 사람으로부터 소위 존 스튜어트 밀이나 벤담이나 이런 사람들의 공리주의, 최대 행복, 최대 뭐죠? 최대 행복. 어? 예, 뭐 그런 거. <laughs> 이게 이거다. 예, 그런 게 나온 거예요. 행복 다 좋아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인사할 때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Happy New Year. Happiness가 가득하기 원한다. 예, 정말 2017년 다시 여러분 축복하기 원합니다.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근데 그 축복이 어디 있어요? 예, 진리를 얘기하는 성경을 찾아봐야 되겠죠. 성경에서도 복을 얘기해요. 복. 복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제가 이 성경의 복을 이렇게 좀 생각해 보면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정말 중요한 복인데 신령한 복이다 이렇게 명명된 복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에베소서 1장 말씀으로 그 교독문 했잖아요. 교독문. 거기 나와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신령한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대요. 창세전에 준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있대요. 그 복이 어떤 복이에요? 네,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는 복이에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복이에요. 신령한 복, spiritual blessing 이라고 명명되어 있는 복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 창세전에 예비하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그 복을 지금 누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만에 하나 우리 지금 예배드리시는 분 가운데 아직 내가 그 하나님의 신령한 복, 하나님 자녀가 되는 복을 받지 못했다 하시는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 그 은혜의 언약을 믿음으로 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 모든 사람들이 정말 누려야 하는 복이에요. 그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첫 번째 복이라면 그거 말고 또 다른 복도 있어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 복은 신학자들이요 이렇게 표현해요. Deuteronomic blessing이다 그렇게 표현해요. 신명기적 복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왜? 신명기서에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극명하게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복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살면서 이 땅에서 받아 누려야 하는 복이에요. 우리 영혼이 잘 되는 복인가 하면 내 가정이 잘 되는 복이에요. 내 자녀가 잘 되는 복이에요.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이 받아야 하는 복이에요. 들어가도 받아야 되고 나와서도 받아야 되고 누워서도 받아야 되고요, 일어나서도 받아야 되는 거고, 내 떡반죽 그릇이 받아야 되는 복이기도 하고 내 집에서 내가 키우는 가축들이 받아야 되는 복이기도 해요. 그 복 어떻게 받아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안에서 참 복된 행복한 삶을 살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주시고 우리의 갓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필요한 재물도 받게 하시고 건강도 누리게 하시고 가정의 복도 누리게 하시는데 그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습니까?
소위 신학자들이 얘기한 Deuteronomic blessing, 그 신명기 복은 어떻게 해서 받는 거예요? 우리가 신령한 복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했는데, 이 신명기적 복은 우리 어떻게 누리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말씀 순종함으로, 말씀대로 삶으로예요. 신명기 11장, 30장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세요. 내가 너희 앞에 복과 저주를 두었으니 너희가 스스로 택하라. 하나님 자녀가 백성이 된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내 입에서 나온 말씀을 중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너에게 복이 임할 것이지만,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누워도 복을 받고 일어나도 복을 받고 내 떡반죽 그릇과 내 자녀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지만, 네가 우상을 섬기고 내 입에서 나온 나의 말을 우습게 여기면 너에게 저주가 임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하늘 창고에 쌓아놓으신 복이 있어요. 저는 그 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에 2017년 쏟아 부어 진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말씀을 살아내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짓이 참을 이기지 못해요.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의, 정직, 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생명을 걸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에게 반드시 약속하신 복이 나와 내 가정에 임하도록 우리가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에 내 삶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115 묵상운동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촌 공부하는 거 중요한 거예요. 말씀 읽는 거 중요한 거예요. 말씀 배우는 거 중요한 거예요. 말씀 묵상하는 거 중요한 거예요. 시편 1편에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은, blessed is he 는 누구예요? 사람의 꾀 쫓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범죄한다고 악과 타협해서 사는 거 아니에요. 악이 쌓여가지고서는 스스로 섰다고 생각하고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삶이에요. 삶은 두 종류라고 시편 1편 기자는 얘기해요. 겨 같은 삶이 있어요. 겨 껍데기 같은 삶이 있어요. 알곡 같은 삶이 있어요.
그 진가는 추수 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하는 게 뭡니까? 내가 내 삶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세웠는가 안 세웠는가. 여러분, 미루지 마세요. 말씀 사랑하는 일을 미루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읽은 적이 있는데, 세상의 일 가운데는 네 가지로 분류될 수 있는데, 세상의 일들을요, 중요하고 급한 거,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것 같이 생각되는 거, 안 중요한데 급한 거, 안 중요하고 급하지도 않은 거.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은 TV 보는 거, 인터넷 가지고 게임하는 거, 친구랑 잡담하는 거, 안 중요한 것들이에요. 급하지도 않고요. 급하고 중요한 것도 있어요. 근데 급하고 중요한 건 모든 사람들이 다 한대요. 예, 줄여서 효율적인 삶을 사는 사람, 잘 사는 사람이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네 가지 중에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효율적으로 사는 사람, 후회하면서 나중에 껄 하는 사람을 결정짓는 거는 네 가지 중에 하나래요. 그게 뭔지 아세요? 중요한데 급하지 않은 것 같은 일들, 이게 결정낸대요. 그 일을 급하지 않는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미루지 않고 하는 사람들이 삶의 승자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영원한 것들, 중요한 것들은 미루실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내 삶을 세우는 것 미룰 일이 아니에요. 안 급하게 보이고 내가 내년부터 다시 해도 될 것 같아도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하셔야 되는 일이에요. 말씀을 사모하셔야 돼요. 말씀에 세우셔야 돼요. 그 말씀 중에서도요, 하나님 우리 백성을 향한 가장 핵심되는 틀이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 관점에서 그 말씀도 드릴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십계명이에요. 우리 2017년 새 아침이니까 하나님께서 제일 기본적으로 하나님 백성에게 주신 십계명 정말 잘 지키며 사는 여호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억하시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네 앞에 두지 말라. 우상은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아라. 하나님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네 부모를 공경해라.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네 이웃의 집 탐내지 말아라. 10가지 계명이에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철저하게 반드시 지켜야 되는 계명.
어떻게 해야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지키고 살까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배 선포하면서, 예배 시작하면서 선포한 것처럼 2017년은 우리 교회 설립 50주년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그래서 희년, The Year of Jubilee, 이렇게 예배 장식팀에서 예쁘게 장식해 주셨는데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레위기 지난 수개월 동안 함께 1, 2로 묵상운동 본문 말씀을 읽어나왔는데, 희년 어떤 해입니까? 희년 되면 첫 해 첫날 제사장들이 큰 나팔을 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년을 허락하셨다. 예. 7년 안식일이 7번 반복되면 49년, 그 다음 해가 희년인데요. 희년 첫 해 첫날 제사장이 나팔을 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혹시 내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딴 사람에게 땅 잡혔어요. 그럼 그 주인이 그 땅을 나에게 돌려주게 되어 있어요. 내가 너무나 힘이 들어갖고 나와 내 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예속된 노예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희년이 되면 다시 해방되는 거예요. 오늘 그 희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사야 61장을 인용하시면서 자기가 옴으로 희년이 이제 완성되었다, 그렇게 선포하시죠. 가난한 자가 풀려나고 자유지 못한 포로된 자가 자유를 누리고 하는 그 새로운 해가 나를 통해 성취되었다. 그게 희년이거든요. 근데 참 놀라운 거는요, 이스라엘 사람 이 규례를 하나님께서 레위기서에 주시고 희년 규례죠. 이제 하나님 레위기 주셨을 때는 광야에서 주셨잖아요. 출애굽 광야에 주셨고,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을 차지하고 이 희년을 그러니까 들어간 해부터 시작해서 50년 되는 해에 이 희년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유대인들이 얘기하기를, 자기 민족은 사실 희년 한 번도 지킨 적 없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켰어야 되는데 지키지 않은 거예요. 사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세요. 50년에 한 번씩 희년해라고 그랬는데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1년씩 계산하셔서 70년 동안 하나님께서 종살이 시키시잖아요. 그렇게 예레미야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또 다시 묻게 되죠. 그럼 지금은 희년이 언제고 여러분들은 희년 어떻게 지킵니까? 유대인들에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이분들이 그렇게 대답해요. 안 지킨대요. 왜냐고 물어보면 지킬 의미가 없대요. 왜냐하면 이 희년 규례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땅을 나눠주셨을 때 각 지파가 또 각 지파 안에서 받은 그 가족 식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을 계속해서 자손 대대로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규례를 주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후 622년에 북왕국 아수르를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 치시고 위에서 살다 열 지파가 혼혈 결혼을 통해서 민족이 사라져 버렸고, 지금 우리가 팔레스타인 땅을 지금 남아있는 지금 Jewish라고 하는 그런 그 정체가 유다민족 통해서 이렇게 전수가 됐다면 아직도 팔레스타인 땅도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규례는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가 없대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예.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역시 유대교는 율법 종교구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희년 규례를 허락하셨나요? 그거에 이 희년 규례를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가장 기본적인 깔린 진리가 뭘까요? 오늘 장로님 기도 마지막에 하셨을 때 그런 기도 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인이신 걸 인정하며 살라는 거예요. 땅의 주인도 하나님, 온 피조세계를 대표하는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 사람이 계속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주인인 것처럼 예속시켜갖고 노예 살지 말고 다 하나님 밑에, 하나님 통치하시는 주인 밑에 존재들로 살아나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안식년이에요. 안식년은 회복이에요. 뭘로 회복이에요? 아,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로 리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유주인 것을 celebrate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주인 되신 걸 celebrate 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사는 내 이웃들이 다 하나님의 소유인 거 celebrate 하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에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저는요, 우리 50주년 희년을 맞는 우리 교회가 정말 열심히 십계명 가운데 지켜야 될 계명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번째 계명이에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주일 거룩하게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이 땅에서요, 하나님 백성으로 살지만 이 세상에 살아요. 영적인 존재들이지만 물질과 싸움하면서 살아요. 이런 세상을 살면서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까요? 물질을 소유하려고 계속해서 우리가 열심히 뛰고 일하면서도 어떻게 우리는 물질에 속하지 않고 영에 속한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 우상 섬기지 않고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우리 부모님 공경하고 형제 사랑하고 도둑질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하나님 주신 분복을 감사히 여기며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십계명 가운데 유독 한 계명요, 좀 특이한 계명이 있어요. 전 4계명이라고 생각해요. 4계명은 나머지 9계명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방편이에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창세기 읽어보면 하나님은요, 이 우주를 만드시고 어떤 공간이나 사물을 거룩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보통 이방 종교, 사람이 만들어낸 종교는 물건, 물질을 굉장히 거룩하다고 생각하고 숭배해요. 바위, 아, 신령한 바위다. 여기 일하고 여기다 빌면 내가 복을 받는다. 이 거룩한 바위이기 때문에 손으로 깎아서 만들어서 이상한 동상이나 무슨 우상 세워놓고 여기다가 이거 뭐 하면 이 거룩한 물질 때문에 내가 복 받는다고 생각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요, 사물을 거룩하게 하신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신 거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창세기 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공간, 사물을 거룩하게 하신 게 아니라 시간을 거룩하게 하세요. 왜 시간을 구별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기 위한 거예요. 물질과 더불어 소유하기 위해 살지만 물질에 지배당하지 않고 물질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요. 사람들과 같이 살 수밖에 없어요. 6일 동안 나를 통치하고 지배하려는 내 상사들과 또 살아야 할지 몰라요. 그러나 나는 지배될 수 없는 존재예요. 자유인으로 살아야 돼요. 무엇가 자유를 가능케 합니까? 저는 주일이라고 생각해요. 주일은 세상에서 물질과 사람들과 겨루고 다투고 소유하기 위해 살다가 모든 것을 내려놓는 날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날이에요. 우리는 물질에 속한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 형상으로 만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 다시 우리 가슴 속에 새기는 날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해방되는 날이에요. 참 자유인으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들이에요. 저는 50주년 맞는 우리 교회가요, 다른 어느 해보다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데 힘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저희 어머님이 어렸을 때 입버릇처럼 내 평생 너희들 향한 소원은 이거다 하시면서 말한 게 두 개 있었어요. 하나는 주일 성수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십일조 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저희 삶에 있어서 제일 처음 수입 세뱃돈이죠, 물론. 그 세뱃돈도 꼭 챙겨서 십일조 하게 하셨어요. 어렸을 때 전 뭐 공부를 잘하지 못해갖고 학교에서 뭐 상 같은 거 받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제일 만만한 게 개근상이잖아요, 개근상. 그래서 매년 주는 개근상 받고 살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6년 개근상 받게 됐어요. 근데 6학년 때 정말 지독하게 아프게 된 거예요. 뭐 독감이겠죠? 감기가 아니라. 그래갖고 정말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약을 먹었는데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꿈꾸던 개근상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학교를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억울하게 생각하던 주간이었는데 주말이 됐어요. 병은 낫지 않고 주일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저는 당연히 교회 안 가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깨우시더라고요. 교회 가라고, 예배 드리고 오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너무 아파서 일어나지 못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죽더라도 예배는 드리고 죽어라. 제가 일어나서 거의 기어서 교회 갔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학교에서는 개근상 못 받았는데 주일학교 초등부에서는 제가 6년 개근상 받았어요. 주일 예배 출석. 전 제가 신앙 성장하고 나서요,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11조 주일 성수 이거 얘기하면 저는 아주 늦게까지도 제가 말씀을 가리키면서도 왜 이렇게 목사님이 저렇게 율법적으로 저런 걸 얘기하시지? 그렇게 생각하고 굉장히 비평적인 의식을 많이 가졌던 게 사실이에요. 아니, 복음을 얘기하고 하나님 사랑을 얘기해야지 왜 자꾸만 옛날에 구닥다리 율법을 자꾸만 강조하실까? 교인 숫자 불리려고 그러시나? 아니면 성금 많이 해가지고 교회 이렇게 막 재정적으로 풍성하게 하려고 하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나름 제 어머니께서 제게 주신 교훈이 제가 세상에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재물을 취하기 위해서 열심히 6일 동안 달려가지만 재물에 지배받지 않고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적 생체 리듬이라는 걸 제가 알았기 때문에 특별히 그 중에서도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킴. 50 설립주년 희년 맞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 되심을 살아내기 위한 하나님의 생체 리듬인 거 기억하시고, 우리가 잘 지키지 못했더라도 이제부터라도 우리 자녀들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이 생체 리듬 속에 들어가서요, 주신 귀한 영적 복을 꼭 누리도록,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 귀한 복이 2017년 여러 성도 삶 속에, 가정 속에 가득한 한 해 되도록 열심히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